뭐 오늘은 여기서.
물 드릴까요?
아니, 이거 사람 와 이래 많냐?
원래 많다.
장사 잘 된가 보다.
이 집 족발 왜 유명한데?
아니, 자리가 없다, 자리가. 아, 나머지 똑같네.
이삼 팔았냐고.
와, 시원하다, 이거.
배달시킨 거 주려고.
양이 좀. 맛있네, 맛있어.
아, 매워.
불족발 한번 먹어볼까?
난 맛있다.
오! 와, 마, 매워라. 야, 불족발 맛있네.
불족발.
아니, 나는 이거, 이거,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 그 다음에, 음, 맛있네.
맛있지?
어. 그거 뭐고, 방촌 가족 족발보다 더 낫. 술이 돼가네, 술이 돼가. 이때까지 족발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다. 순두부도 맛있다, 순두부.
흘리는 찍어 먹어봐라, 맛있다.
감탄 아이가?
음, 약간 마늘 맛.
아, 이거 비교해봐라, 이거. 어? 어이? 역시, 이거 뭐고, 이거. 우유에 찍어 먹어야 돼.
진짜 이때까지 먹은 중에서 이 집 족발이 최고다 지금. 특히 불족발
맥주 두 병씩 먹어.
강력 추천합니다.
니는 불족발만 시키라.
이상 케빈 오늘도 이렇게 지금까지 족발 중에서 제일 맛있네 여기. 깡쳐!